마일리지 적립도 또 어떡해요? 너무 <laughs>
57,000원입니다.
저 이거밖에 안 샀는데요? 너무 비싸. 안 되겠어. 나도 도전! 무지출 챌린지! 금강산도 식후경. 내가 냉파에서 도시락도 싸왔지. 덥다 더워. 아이, 제작진! 노동청에 고발하기 전에 커피 좀 사요.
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말.
이걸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. 앱테크 도전! 뭐가 좋을까? 오, 걷기? 오케이! 이걸로 정했다! 아, 제작진! 뭐해? 빨리 따라와! <laughs> 어우, 너무 덥고 힘들어서 나 이제 못 걷겠다. 오, 이거 그냥 흔들면 되는 거 아니야? 호호, 역시 난 너무 스마트하다니까. 아, 팔 아파, 팔 아파, 너무 힘들다. 아, 팔이야. 아니, 진짜 뭐 없는 거야? 에? 뭐야? 외계인이야?
쉿! 우리는 새빛톡톡 특공대!
뭔 특공대?
정의 이름으로 널!
야, 그거 아니야. 선배님이셔.
선배님? 죄송해요, 선배님. 몰라봤어요.
이것들이 그냥 어?
아직 안 깔았구나. 깔어.
깔어? 뭘 깔어?
안 깔어?
뭘 깔어?
새빛톡톡 앱 일단 깔고 보자.
어? 이게 뭔 앱?
쉿. 우리가 자세히 알려줄게.
수원아, 수원아, 여기 QR 한번 찍어봐.
아, 이거 얼굴 찍으면 되는 거구나.
오케이. 오, 나 이거 알아. 이거 새빛톡톡이잖아. 내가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소개시켜준 적도 있었다고.
오, 새빛톡톡 앱을 이용해 시정에 참여할 때마다 새빛톡톡 마일리지 점수가 쌓이는데 이게 또 어마어마하다고. 각 활동당 100점에서 1000점까지 적립할 수 있고 만점이 되면 수원페이로 전환할 수 있다고.
1000점?
그리고 이번에 마일리지 적립 대폭 상향, 수원페이 전환 확대, 적립 상한도 폐지했다고.
왜 나 몰랐지? 아, 빨리 해야겠다.
간단한 참여만으로 마일리지도 쌓고.
마일리지를 빠르게 지역화폐로 전환하고. 진짜 내 의견이 반영이 되네. 돈이 그냥 막 쌓인다 쌓여. 그럼 또 그렇지, 수원이 동상 세워주시렵니까? 포인트 전환 완료. 오늘 내가 한척 쏜다. 새빛톡톡으로 앱테크도 성공! 수원이 좋댓구알.